예, 오늘 주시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두 부분을 볼 텐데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아멘. 예, 한 부분 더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9장입니다. 32절부터 우리 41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 <clears throat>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버려놓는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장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아멘. 예. 오늘은 이 고린도전서와 또 출애굽기 두 부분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여성 예배 나오시는 분들 또 가정에서 영상으로 지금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저는 분명히 이 말씀과 뭔가 예배를 드렸던 나의 모습과 삶의 모습이 동일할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렇게 살아가셔야 돼요. 그런 삶을 우리 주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예배 교회 오셔서 예배 드리는 거 아무리 아무리 내가 눈물 다 콧물 흘리면서 예배 드리며 감격하며 예배 드려도요, 삶이 엉망진창이면 그 예배는요 하나님이요 절대로 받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지난주 말씀 기억하십니까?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어떤 내용이었는지 여러분 기억하세요? 전심으로 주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전심으로, 전심으로가 뭘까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죠. 우리 조금 전에도 기도했지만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하나님께만 올인하는 거, 그게 바로 전심으로 사랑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 말씀드렸지요. 나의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모든, 내가 정말 아끼는 그것까지 하나님께 다 포기하고 올려드리는 그 모습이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모습입니다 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아끼는 것까지 그냥 다 파내고 드리는 거죠. 여러분, 저 천국 올라가서요, 하나님이요 심판을 하세요. 심판을 하시는데 그 심판하실 때, 야, 너 이런 일 했겠구나. 너 이런 사역했구나. 너 여기서 살았구나. 너 여기 이런 직분까지 받았네. 너 이런 지위까지 올라갔네. 뭐 너 이만큼 돈 가지고 살았네. 하나님이 그런 거 절대 보시지 않으세요. 딱 한 가지 가지고 심판하세요. 뭘까요, 그게? 얼마나 하나님 붙잡고 살아갔는가. 얼마나 하나님 사랑하며 살아갔는가. 다시 말하면 얼마나 제대로 하나님 잘 믿고 살아갔는가. 딱 그 한 가지만 우리 하나님이 바라보고 심판하십니다. 우리 좀 잘 살았으면 좋겠고요. 주님을 정말로 전심으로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성도님과 제가 이야기를 나누고 기도를 하면서 하던 중에 우리 성도님이 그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다 내어드린다라는 게 어떤 건지 잘 모르겠다, 너무 추상적이다라는 질문을 저에게 하신 적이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던 지혜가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요. 내가 지금 그리고 있는 스케치북, 그리고 내가 그 스케치북 위에 그리고 있는 이 붓을 몽땅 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긴 모습이다 라는 그 지혜를 저에게 주셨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냐면요, 스케치북, 내 스케치북이에요. 내 스케치북에 내가 열심히 그림을 그려요. 이 그림도 그리고 내 자녀 그림도 그리고 우리 가정도 그리고 내 직장도 그리고 내 남편도 그리고 내 사역도 그리고 열심히 열심히. 근데 기도 또 안 하는 거 아니에요. 기도하면서 예배 열심히 드리면서 그러면서도 내가 그냥 열심히 그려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그럴듯하게 물어봐요. 뭐라고 물어보냐면, 하나님, 나 이만큼 그렸는데 어때요? 어때요? 뭐 수정할까요? 뭐 계획할까요? 하나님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거 수정할게요. 고칠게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딱 물어봐요.
근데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예요? 그 그렸던 그 스케치북 다 뜯어버리고 새로운 스케치북을 올려드리라는 거예요. 새로운 붓을 내가 쥐고 있지 말고 그 붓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라는 거예요. 누가 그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릴 수 있도록. 그리고 나는요, 저기 어디 가서 뭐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그려나가시는지를 옆에서 보는 거예요. 보면서 와, 하나님, 아, 이렇게 그리시는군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는 거죠. 야, 야, 너 여기 한번 네가 그려볼래? 야, 여기 한번 네가 색칠해봐. 이럴 때만 내가요, 그 주님이 붙잡고 계신 그 주님의 손 위에다가 딱 나의 손을 포개고 내가 색칠하는 거예요. 내가 그려가는 거예요. 그 스케치북, 그 붓을 하나님께 몽땅 드리는 그 모습이 바로 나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다라는 그 지혜를 하나님이 주셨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열심히 애쓰며 뭐 다 그리고 나서 허락받으면 되지 뭐, 그게 아니에요. 그냥 드리세요, 몽땅. 지금 드리세요. 내일 드려야지 아니에요. 나중에 드려야지 아니에요. 지금 제가 말씀 끝난 이 순간에요, 여러분 드리세요. 붓, 스케치북 다 드리세요. 그리고요, 나는 그냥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게 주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나를 사랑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또 다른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자, 나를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 걸까? 오늘 그 말씀을 좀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십니까? 네, 대답 안 하실 줄 알았어요. 네. <laughs> 나를 사랑한다라는 게 뭘까? 저는 이 부분을 계속 묵상을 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아, 나를 사랑한다라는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 자녀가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의 생각은 다를 수 있겠다. 그 마음이 먼저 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들었던 생각은 내가 사람이 자기 자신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그 생각, 그 개념과 하나님이 보시기에 사람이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라는 개념은 다를 수 있겠다. 이해되십니까? 예, 그 두 가지의 생각이 제 안에 들었습니다. 지난번에요, 예전에 제가 어떤 분과 대화를 함께 나누는데 그분이 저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시간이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시간도 필요하고 자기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할 수 있는 무언가도 필요하다. 근데 저를 보시면서 근데 목사님은 별로 그런 시간이 없는 것 같다. 그런 취미나 뭔가 이렇게 나 자신만을 위해서 하는 무언가가 잘 보여지지 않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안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보시면서 그래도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나를 아끼는 그런 모습, 그런 시간이 나에게 필요하다. 그걸 좀 찾으세요. 그런 말씀을 하셨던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그 대화를 이렇게 나눴던 적이 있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나누면서 처음에는 진짜 그러네. 나는 왜 특별히 별로 좋아하는 게 없지? 진짜 좋아하는 게 별로 없어요. 왜 나는 뭔가 특별히 취미도 없는 것 같지? 사실 뭔가 저의 시간이 짜잔 주어지면 뭘 해야 되는지도 사실 잘 모르겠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거든요. 진짜 그러네. 진짜 그러네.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얘기를 들었었는데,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요, 사실 그런다고 해서 제가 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제가 저 자신의 삶을 뭔가 불행하다고 생각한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집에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요즘에 이제 아이가 학교 가고 방학하면 그나마 그 시간도 없어요. 학교 가고 나서 이제 월요일 아침부터 월요일 한 3, 4시 요 정도까지가 이제 정말 가족들이 아무도 없고 그냥 저 혼자 있는 시간인데, 이번에 월요일에 이렇게 자고 난 후에 눈을 딱 떴는데요. 문득 주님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야, 너는 가족들이 아무도 없을 때 너 뭐 하고 싶니? 그런 질문을 그냥 딱 던지셨어요. 근데 제가 주춤하지 않고 하나님께 뭐라고 대답했냐면, 야, 저요 진짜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고요, 그냥 기도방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냥 그 기도방에 그냥 이렇게 우두커니 앉아있는 거, 그것만으로도 행복할 것 같아요, 주님. 제가 그런 고백을 올려드렸거든요. 물론 가족들이 있어도 기도방에 앉아있을 수 있는데 신경은 쓰여요. 아, 아이가 뭐하고 있지? 뭐하고 있지? 신경은 쓰이지만 아무도 없을 때 아무 방해받지 않고 그냥 뭐 굳이 기도하지 않아도, 굳이 말씀 펴서 읽지 않아도 그냥 그 기도방에 앉아있는 것만으로 너무 행복하겠다라는 그 생각이 제 안에 들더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를 사랑하는 거, 나를 사랑하는 게 뭘까요? 나에게 주어진 시간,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 게 나를 사랑하는 걸까요?
어떤 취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게 나를 사랑하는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저는 나를 사랑한다 이 말을 계속 묵상을 하다가 아, 이 나를 사랑한다라는 말과 똑같은 말은 나를 아낀다라는 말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를 아낀다. 아낀다. 아낀다가 뭘까? 아낀다라는 말의 의미를 막 생각을 하다가요, 문득 우리 부모 세대들이 아이들에게 들려주는 말이 한 가지 생각이 났어요. 아이들에게요, 우리가 보통 성교육할 때요, 여러분 성을 가르쳐 줄 때 우리가 아이들에게 이런 말을 종종 합니다. 예, 네가 결혼하기 전까지 너의 순결을 지키는 것이 너를 아끼는 거야. 그게 너를 사랑하는 거야. 있잖아. 그게 나중에 너의 배우자도 사랑하는 거고 너의 배우자도 아끼는 거야. 우리 이런 말 아이들에게 굉장히 많이 하며 살아가요. 많이 들어붙었던 말씀이시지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도 아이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말인데, 아, 아낀다. 하나님도 우리를 바라보실 때 이런 생각이시겠구나라는 깨달음이 저에게 왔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게 이 삶이 끝이 아니잖아요. 이 삶을 정말 딱 열심히 끝까지 정말 다 완주하고 난 후에 우리가 끝이 아니라 정말 저 천국으로 갈 텐데, 저 천국에 가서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우리가 정말로 그 예수님과 결혼할 텐데, 우리가 신부로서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날 텐데, 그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우리가 이 순결을 지키며 살아가는 게 그게 나를 사랑하는 거겠구나. 순결을 지키며 살아가는 게 그게 나를 아끼는 거겠구나. 더 나아가서요, 순결을 지키며 살아가는 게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 그게 또 주님을 사랑하는 거고 그게 또 주님을 아끼는 거겠구나. 저한테 그 깨달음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 마음 주지 않고 세상에 뭔가 양다리 걸치고 있지 않고 두 집 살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않고요. 여러분, 기름을 꽉 채워서 준비하는 그 다섯 처녀 있잖아요. 기름이 점점 없어지는 처녀들이 아니라 기름을 꽉 채워서 우리 신랑 되시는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그 다섯 처녀, 그 처녀처럼 정말 영적 순결을 지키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결국 나를 사랑하는 것이고 나를 아끼는 모습이구나. 제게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모습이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원하시는 모습이겠구나. 신부될 자가 정말 보여야 되는 그 모습이겠구나. 그 생각이 제 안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우리 한번 보실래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이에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자, 우리의 몸은요, 여러분 누가 주셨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 주셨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우리 몸을 받았대요. 예, 그래서 우리의 몸은 우리 게 아니래요. 우리의 몸은 그럼 결국 누구 겁니까? 하나님 거예요. 여기 본문에 보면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성령의 전이라는 단어 있어요. 중간쯤에 보면 성령의 전이라고 하는데 성령의 전이래요. 내 몸이 성령의 전이래요. 다시 말하면 내 몸은 성령의 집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거하는 집이에요. 여러분 작년에요, 우리 아주 얇은 책 같이 나눴던 적이 있어요. 기억하세요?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을 같이 나눴던 적이 있는데 그때 어떤 말씀이었냐면 결국에 내 마음이 그리스도의 집이 돼야 된다. 내 마음이 그리스도의 집이기 때문에 나는 늘 날마다 깨끗하게 청소하고 비우고 성령이 거하실 수 있도록, 그리스도가 거하실 수 있도록 정말 거룩한 자, 정결한 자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나눴던 적이 있는데요. 바로 그거예요. 내 몸은 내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냥 나에게 선물로 주신 이 곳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성령이 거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늘 정결하게 늘 순결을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성령의 전. 여러분 성령의 전을 제가 이 말을 묵상하다가 이 말이 떠올랐어요. 주님의 성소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성소. 나는 성령의 전이에요. 이 말은 나는 주님의 성소입니다. 성소라는 거 아세요? 성소가 뭘까요? 거룩한 곳이에요. 거룩한 곳. 여러분 기억을 막 더듬어 보세요. 지난주에 우리가 설교 전에 같이 기도하다가요, 하나님이 어떤 기도 시키셨는지 혹시 기억하세요? 번제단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물두멍 말씀하셨어요. 예. 번제단, 물두멍. 그리고 오늘 우리가 출애굽기 읽었잖아요. 사실은 25장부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부분은 그냥 극히 일부분 읽은 거예요. 성막에 대한 부분의 말씀을 하나님은요, 출애굽기 25장부터 계속해서 해나가고 계세요. 그 부분을 같이 한번 보고 싶은데요. 그림을 한번 보여주실래요? 그럼 보이세요? 자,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저게 성막인데요. 크게 세 부분입니다. 성막의 뜰이 있어요. 뜰. 그리고 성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요. 주님의 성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뒷부분으로 가보면 지성소가 있어요. 그지요? 자, 우리가 지난주에 기도했던 부분이죠. 기도 어떤 부분 했어요? 번제단하고 물두멍 했습니다.
기억하셨죠, 그림? 예, 없애주셔도 돼요. 자, 번제단과 물두멍만 딱 보세요. 기억하세요. 성막 뜰에 있는 번제단과 물두멍이에요. 사람들이 이제 가지고 나와요. 짐승을 가지고 나옵니다. 가지고 오지요. 그래서 그 짐승의 각을 뜨고 껍질을 다 벗기고 다 갈기갈기 찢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올려놓습니까? 번제단에 올려놔요. 그지요? 태워서 올려드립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어떤 기도했냐면 그 번제단 위에 누가 올라가야 합니까? 내가 올라가는 거야. 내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 짐승을 잡아가지고 껍질을 벗기고 각을 뜨고 갈기갈기 찢고 다 파헤쳐서 그 번제단에 올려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처럼 이제는 그 번제단 위에 내가 올라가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들이 다 부서지고 갈기갈기 찢어내서 그 번제단 위에 나를 올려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붓과 스케치북, 그게 바로 이거예요. 붓 드리는 거예요. 내가 그리고 있는 붓 드리고 내가 지금 그리고 있는 그 스케치북을 과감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곳, 그곳이 바로 번제단입니다. 자, 기억하셨지요? 그 다음 뒤로 가요. 잘 태워드렸습니다. 그 다음 바로 뒤에 뭐가 있습니까? 물두멍이에요. 번제단을 거치지 않고서는 물두멍으로 갈 수 없어요. 물두멍에 가서는 뭐 하는 겁니까? 씻어내는 거죠. 씻어내요. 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배 드릴 때마다 요즘에 하나님이 강력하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있습니다. 회개의 은혜예요. 이 회개도요, 하나님이 부어주시지 않으시면 할 수가 없어요. 이 회개는요, 근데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지 아니지요. 여러분, 날마다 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가운데 회개했다고 해서 내일 다시 내일 안 하면 안 되느냐? 그런 거 아니지요. 또 하는 거예요. 또 하는 거예요. 또 씻어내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물두멍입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 우리가 지난주에 기도했던 이 번제단과 물두멍은요, 아직 성막의 뜰이에요. 뜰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아직 이 성소 안으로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이해되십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 아까 전에 우리의 몸이 아까 뭐라고 했어요? 성령의 전. 우리 몸이 주님의 성소예요. 이 말은 뭐냐면요, 나를 매일매일 태워버리지 않으면, 나를 매일매일 씻겨버리지 않으면, 내가 매일매일 깨끗해지지 않으면요, 나는 성령의 전으로 주님의 성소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성막들에서 번제단과 물두멍의 과정을 잘 거친 자만이 어디로 들어가요? 주님의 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림 다시 보여주세요.
자, 뜰, 번제단과 물두멍을요. 와, 감사하게 잘 이 과정을 마쳤습니다. 마친 자만이 이제 성소 안으로 들어가요. 자, 성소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떡상 보이시지요? 촛대 보이시지요? 뒤에 향단이 있어요. 저 떡상은 진설병이라고 부르는 떡상이에요. 저 촛대, 등잔대죠. 등잔대. 그리고 뒤에 보시면 향단은요, 분향단입니다. 자, 기억하셨지요? 그 세 가지가 성소에 있어요. 꺼주셔도 돼요. 자, 처음에 본 우리 진설병, 그 떡상의 의미가 뭘까요? 여러분, 이건요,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이 내 안에 채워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요, 여러분, 내 안에 충만하게 채워져야 합니다. 이해되시지요? 촛대, 등잔대 있었어요. 그것의 의미는 뭘까요? 그건 성령이에요. 성령. 성령이 늘 내 안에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은 늘, 사실은요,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기 때문에 성령은 늘 내 안에 거하세요. 근데 요만큼이 아니라요, 여러분, 무슨 뜻이냐면 이게 꺼지면 안 돼요. 이 촛대가 꺼지면 안 돼요. 내 안에 성령이 꺼지면 안 됩니다. 충만하게 있어야 돼요. 그 다음 뒤에 보면 아까 향단 있었지요? 분향단인데 이것의 의미는 기도예요. 기도. 기도의 모습이 늘 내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그 기도가 내 뜻대로 하는 기도는 아니겠지요. 그냥 내 소원 아래는 거, 그런 기도가 아니겠지요. 하나님의 뜻을 올려드리는 기도가 늘 내 안에 넘쳐나야 합니다. 그게 성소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어떤 분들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지도 몰라요. 나는 영적으로 순결한 자야. 왜냐하면 나는 번제단에서 매일매일 나를 정말 온전하게 태워서 다 올려드려. 나는 회개를 정말 매일매일 하면서 살고 있어. 눈물을 뚝뚝 흘리며 콧물을 뚝뚝 흘리면서 그렇게 나는 매일매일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 그러니까 주님이 나를 칭찬하시겠지? 주님이 나를 아끼는 자라고 정말 정말 최고라고 말씀해 주시겠지? 여러분 아니요. 왠지 아세요? 번제단과 물두멍은요, 그냥 성막 뜰이에요. 이 두 가지만 계속하면서 살아가시는 분들은요, 성막 뜰만 밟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들어가셔야 돼요. 어디로? 성소로. 성소로. 성소 안에 있는 진설병, 말씀이요, 여러분들 내 안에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거하십니까? 여러분 설교 많이 들으시지요? 요즘에는 유튜브만 틀면 뭐 설교 이 말씀이 홍수가 나가지고 정말 많은 말씀들을 들으며 살아가시는데 지금 그렇게 채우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내 눈으로 내 입으로 말씀을 펴서 내가 읽으면서 내가 꼭꼭 씹어서 소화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큐티 하십니까? 날마다 말씀 펴십니까? 눈 뜨자마자 큐티 하세요? 여러분 이 뭔가 드시는 거를 먼저 드세요? 아니면 말씀을 먼저 드세요? 말씀을 먼저 드셔야 돼요. 누가요? 어디서 들으니까 이런 말씀 하신 분이 계세요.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눈 뜨자마자 내가 먹는 거를 먼저 먹으면 하루 종일 이 먹는 거로 인하여 내가 이렇게 흘러간대요. 근데 내가 하루 종일 말씀을 영의 양식을 먼저 먹으면 하나님의 영이 나를 하루 종일 이끌어간다라는 말씀을 들은 적이 있어요. 말씀으로 채워넣으셔야 돼요. 우리 교회는 새벽 예배 때 우리 목사님들이 큐티 말씀을 설교하시잖아요. 근데 혹시 이러신 분들 계세요. 그 말씀 듣고 끝, 끝! 나는 오늘 끝! 큐티 말씀으로 설교 들었으니까 끝이야. 여러분 그렇게 먹으시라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 꼭꼭 씹어서 소화한 말씀 그거 드시라는 게 아니라 펴서 읽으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꼭꼭 씹어서 드십시오. 그게 진설병. 죽으면 안 됩니다. 그 진설병 떡이요 없어지면 안 됩니다. 채워 넣으십시오. 등잔대 성령이지요. 성령이 늘 내 안에 충만해야 합니다. 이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가셔야 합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가셔서 주님의 영광의 그 광채가 늘 나에게 비칠 수 있도록 내가 정말 집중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만 반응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에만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요 등불, 내 안에 성령이 채워져야 돼요. 분향단 꺼지면 안 돼요. 여러분 뭐예요? 기도가 꺼지면 안 돼요. 기도의 향이요 꺼지면 안 됩니다. 그 기도가 활활 타올라야 합니다. 내 뜻대로 하는 기도, 내 소원 아뢰는 기도, 복을 구하는 기도 아니요. 그런 기도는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올려드리는 온전한 기도를 여러분 채워 넣으시며 살아가셔야 합니다. 나의 몸은 아까 말씀드렸지요? 성령의 전이에요. 나의 몸은요, 이 성소예요. 주님의 성소예요. 내 안에 늘 이 진설병이 있어야 하고요. 내 안에 늘 이 등잔대가 꺼지지 않아야 하고요. 내 안에 분향단 올려드리는 기도가 꺼지면 안 됩니다. 이 모습이요, 나를 사랑하는 모습이에요. 이 모습이 나를 아끼는 모습이에요. 이 모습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내가 지켜야 할 영적 순결의 모습입니다.
자, 그림 한번 다시 보여주실래요? 우리 마지막 한번 볼까요? 뜰 지나가셨지요? 성소, 우리 몸이 성소예요. 그지요? 자, 성소 뒤에 보면요, 휘장이 지금 보이지 않지만 휘장이 있어요. 휘장이 있고 그 뒤에는 여호와의 법궤가 있지요. 여러분, 구약시대에 이 지성소에 들어가는 사람은요, 단 한 명이었어요. 대제사장. 대제사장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죽어요, 죽어. 여러분, 이게 무슨 영적 의미인지 아십니까? 성소의 모습을 잘 지키고 살아가는 자만이 여호와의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영적 순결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자만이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그 지성소로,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 성막 뭐 나오고 성소 뜰 나오고 번제단 여러 가지 막 이름이 나와서 조금 복잡하게 들리셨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굉장히 단순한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한다라는 말은 나를 아낀다는 거예요. 나를 아낀다라는 것은 영적 순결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영적 순결을 지키는 자의 모습은요, 주님의 성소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뭐 즐겨 먹는 거, 뭐 내 시간 충분히 보내는 거, 그런 것도 나를 사랑하는 모습일 수 있지만 그것은요, 그냥 낮은 단계의 나를 사랑하는 자의 모습이에요. 나를 진짜로 사랑하는 자는요, 여러분 나를 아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순간까지 나의 영적 순결을 잃지 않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제가 조금 글을 문장을 좀 써왔는데요. 같이 우리 좀 선포하시면서 결단하시면서 읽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읽고 같이 찬양하면 좋겠는데요. 네, 보이시지요? 같이 한번 또박또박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신랑 되시는 주님을 천국에서 만나는 순간까지 나의 영적 순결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아끼는 것입니다. 나는 성령의 전이고 나의 몸은 주님의 성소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